안녕하세요. 부업하고 투자하고 운동하는 흙수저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에 티스토리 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1월 한 달을 운영한 저는 구글에서 나오는 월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This is Sparta!
네, 이번 달에도 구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1월에 비해서 약 30% 수익이 줄어들었는데요. 구글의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어서 광고비도 줄어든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알파벳 A의 주주이기도 해서 주가가 떨어져서 마음이 두 배로 아픕니다. 그렇지만 2월에 받을 구급으로 떨어지는 주가를 방어한다고 생각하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1월에는 25,544번의 방문이 있었네요. 12월에 비해서 339번이 늘어났는데요. 하루에 1000번의 방문이 목표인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글을 발행하는 수는 점점 늘어나는데 유지를 한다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검색 유입은 64%로 12월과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색으로 포스팅에 들어와서 글을 읽는다면 관심이 있는 글을 보게 되는 것이라 체류 시간이 늘어나서 블로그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양질의 글을 발행해서 체류 시간이 높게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입 순위는 다음이 제일 높았고 그 다음이 구글 유입이 많았네요. 매달 유입 순위가 바뀌고 있습니다. 2월 6일에 티스토리에 새로운 개정사항이 있는데요. 과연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서 워드프레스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티스토리 블로그는 대형 포털인 다음에서 처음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애드고시를 조금이라도 빨리 붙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워드프레스는 노출이 쉽지가 않네요. 구글에서 노출이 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워드프레스 링크를 달아서 유입이 생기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은 하고 있지만 티스토리에서 유입이 잘 생기지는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워드프레스 글을 발행해서 꼭 애드센스에 광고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스토리가 위기일 수도 있지만 이 위기를 잘 넘어가서 제가 성장했으면 좋겠네요. 좋은 방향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제가 워드프레스를 운영을 잘한다면 제일 좋은 방향이겠네요. 일단 2월 6일에 티스토리 개정사항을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1월에 티스토리 결산을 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100만원 강해진 저의 계좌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오케이.